안녕하세요. 저희 차놀자가 또 이상한은 아니고 하여튼 예, 먼 곳까지 왔습니다.
방방곡곡 다녀요.
<laughs> 그래요.
<laughs>
저희 저번에 우리 소희 씨랑 어디 갔었죠?
일산?
일산 어디? 일산 코오롱 모빌리티 저희 갔었잖아요. 거기서도 이제 그래.
아, 딱 말할라 그랬어 내가.
차놀자를 즐겁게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저희 업체 좀 이렇게 해주세요 해갖고 예, 그때도 한 100만 원 상당의 어떤 이벤트를 했었는데 경기도 구리에 있는 파비스케어라는 틴팅 전문점에 왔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서도 저희 그 코오롱 모빌리티도 보시고 또 차놀자도 평소에 즐겨 보시면서 여기 우리 대표님이 우리도 예, 차놀자 구독자분에게 뭔가 이렇게 좀 이벤트를 또 선물을 제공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른 아침부터 예, 왔습니다.
구리까지 왔습니다. 착한 사장님을 만나러.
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마 아실 거예요. 저희 그 파란곰미디어 카페에서 한 2, 3주 전부터 이제 틴팅을 이렇게 할 건데 좀 예, 해주세요.
신청을 해달라 해서
신청해주세요. 해서 이번에도 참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고 그 중에 한 분이 선택이 되셔서 예.
행운 럭키.
네, 안녕하십니까 차놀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여수에서 온 25살 유영수 328i 컨버터블 차주입니다. 중고차로 작년 11월쯤에 구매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원래 컨버터블 차량을 좋아해서 이제 예전엔 원래 사고 싶었던 차는 아우디 TT 로드스터였는데 3세대 모델을 찾고 있었는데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중고차 상사 갔더니 유일하게 있던 오픈카 모델이 저거였어요. 일단 중고차를 갖고 오고 보니까 앞에 전면이 너무 많이 다 비치는 <laughs> 상황이라 썬팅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차놀자에서 이렇게 재밌는 이벤트를 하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당첨돼서 정말 기쁘고요. 덕분에 저 차에도 좀 애정이 더 생길 것 같아요. <laughs> 뭐 시즌 1부터 계속 쭉 지켜봤고요. <laughs> 이제 제가 워낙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리뷰 프로그램 찾다 보니까 차놀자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예전부터 뭐 또 방송을 재밌게 하다 보니까 자주 즐겨보게 되더라고요.
지금 김기욱 유다연 빠졌잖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적인 제 입장으로는 단팥빵에 단팥이
그래요. 그 틴팅 하지 않았나요? 그 차에?
예, 기존 전 차주가 이제 중고차로 구매한 건데 전 차주가 한 필름 그 상태 그대로인데 이제 좀 필름이 많이 닳았더라고요.
아, 네.
<laughs>
차 언제 구매하셨어요?
한 제가 18년 11월에 샀어요.
얼마 안 되셨는데요?
얼마 안 됐네?
네, 2달 됐어요.
우와, 2달 됐어요?
새 차 새로 사서 이제 새 기분으로.
네.
야, 그러면 저 컨버터블은 본인의 취향 아니면 뭐 여자친구의 입김? 아니면 뭐 어떤?
입김. <laughs>
아, 저 차를 살 때 여자친구 모르게 샀어요.
본인의 취향인 걸로.
<laughs> 네, 제 취향인 걸로.
아, 진짜?
<laughs>
여자친구 사귄 지 오래되셨어요?
이제 한 3, 4개월 됐어요.
그러면은
좋을 때 100일?
예, 100일 좀 넘었죠.
100일쯤?
<laughs>
야, 그 당시 딱 사귀고 나서 차를 사셨네?
네, 네.
맞죠? 아, 여자친구가 생겨서 차를 사신 거구나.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그치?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요.
좋겠다.
그러면 오늘 진짜 먼 곳에서 오셨고 파비스 케어에 대한 정보가 사실은 많이 없어요. 그럼 저희가 여기 우리 대표님 모시고 파비스 케어가 어떤 곳인지 또 저희 차놀자 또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한번 또 뵈야겠죠?
네. 들어봐야죠.
엄청 떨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 이쪽으로 한번, 예, 와보시죠.
나 눈 마주쳤다.
<laughs> 후, 야.
안녕하세요.
아니 대표님이 약간 이렇게 오토바이 타실 것 같은 그런 약간 멋있는
네.
아, 그래요?
남성미가 있으신데요.
아,
이야.
저리 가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대표님 소개 한번 해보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파비스케 최대식입니다.
아, 네, 최대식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착한 사장님.
여기가 무슨 점이죠? 파비스 구리점인가요? 아니면 구리, 아, 본점인가요?
아, 구리 본점입니다. 네.
그러면 혹시 총판을 하시는 건가요? 파비스 케어?
아니요. 저희가 직접 제조를 해서 외국에 수출도 좀 보내고 지금 이제 조금 조금 알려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 아, 그러면 일단 우리 파비스 케어에 대한 얘기는 조금 이따 하기로 하고 차놀자는 즐겨 보셨어요?
네. 네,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어떤 편이 가장 재밌으셨어요?
그렇게
<laughs> 부탁부터?
어, 뭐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열심히 보고 계세요?
네. <laughs>
<laughs> 저기 본격적으로 일단은 지금 시공하고 있는 거죠.
네네.
예, 뒤에서 시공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 필름이 어떤지 파비스가 어떤 제품인지는 저희가 또 알아야겠죠.
네.
그리고 또 지금 선택되신 한 분에게 저희가 이런 이벤트도 해드리지만 다른 이벤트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예, 어떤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는지.
들어보러 갑시다.
네. 자, 저희가 파비스케어에 와서 차도 한번 둘러, 뭐 다 덮여 있어갖고 차 제대로 보진 못했는데 이따 다 완성되면 보는 걸로 하고, 일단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어떤 데인지, 사실 파비스 썬팅, 파비스 틴팅, 뭐 파비스 케어가 좀
이름이 맞네요.
네.
아니 뭐, 예, 뭐 <laughs> 같은 내용인데 여튼 생소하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사실은 파비스 이랬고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봐 주시죠. 예.
네. 파비스라는 그 이름이 이제 방패라는 뜻이에요.
네. 방패.
그러니까 모든 자외선과 뜨거운 열로서 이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 파비스라는 브랜드를 사용하게 됐고요.
네네. 네.
기존의 필름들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그런 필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 120만 원 정도 한다라는 이제 틴팅도 한번 해봤고, 뭐 저는 이제 여기저기서 조금 이런저런 것들 많이 해봤는데 중요한 건 대부분 수입 필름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루마에서 켈란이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뭐 만들어서 이렇게 뭐 국내 브랜드인데 금액 저렴하게 했다 뭐 이런 브랜드도 제가 경험을 해봤고 했는데, 파비스는 그러면 그냥 아주 순수하게 국내에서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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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맞습니다.
만드는 건가요? 그냥 국내 브랜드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언제 만들어진 거죠?
요 개발을 시작한 지는 한 10년 가량 됐고요.
네.
이제 국내에 시판하면서 외국으로 나가기 시작한 지가 불과 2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아, 그러면 국내에서 만들어서 수출하는
어.
네네.
제품이네요. 지금 그럼 지점이 얼마나 있나요? 네.
전국에 한 50여 개 정도의 대리점이 있고요. 이제 지금서 이제 조금 조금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작하시는 브랜드.
네네.
근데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그랬잖아요. 이 사장님 딱 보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 많잖아요. 딱 보니까 홍보하러 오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절대 아닙니다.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뭐 이렇게 테스트하고 이런 것들은 안 보여주셔도 되겠네요.
아니죠. 이 자외선에 대해서 기존에 이 자외선은 눈으로 보이질 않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이 자외선이 되게 심각해요. 이 오존층이 깨지면서 자외선이 되게 심각한데 여러분들이 다 많이 뭐 생각들 하시잖아요.
어.
썬팅을 했는데 뜨겁죠.
썬팅을 했는데 약간 김이 생기는 느낌?
그렇죠. 그게 자외선을 못 잡아줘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잠깐 하나 보여드려 볼까요?
어, 그러네.
그러면 요게 자외선은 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네네.
네.
자, 요거 이 카드를 햇빛에 갖고 나가면 이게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바뀌면 어떻게 바뀌냐면 요게 지금 자외선 전구거든요. 요렇게 쏘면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어머, 멍들었어.
그러니까 멍든 것처럼 이렇게 변하네.
예.
네.
그래서 사람들 살이 타고 피부 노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 타사 필름을 집이 자동차가 됐던 집이 됐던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네네네.
요 한쪽은 저희 필름이 붙어 있고 한쪽은 타사 필름이 붙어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음,
이제 양사 제품의 최고의 고가들만 붙어 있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여기에다가 자외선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외선을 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넘어갈게요.
네.
올려놨어요. 하나,
하나,
별 차이
둘,
둘,
없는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열.
열.
네.
별 차이가 없는 게 아니고요. 제가 끌게요.
네.
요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우와!
이게 자외선이에요.
어. 이?
포도주스 엎은 것 같아.
이러니 살이 타고 모든 제품들이 다 그래요.
아.
그래, 내 기미가 괜히 생긴 게 아니었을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자외선이 다 막 켜진 거고, 요 보라색 요게 이제 자외선을 받았다라는 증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자외선입니다. 네네네. 그럼 또 저희 건 또 안 칠해졌냐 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여기다,
그쵸. 안 친해질 수
자, 그래
예, 예.
있잖아.
비춰드리려고 이렇게.
네. 어이구.
요게 자외선이에요.
오, 진짜 신기해.
그러네. 이야.
오, 진짜 신기해.
신기하죠?
응.
근데 이게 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자외선의 심각성들을 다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요즘 이 자외선 때문에 사람들 피부 노화도 빨리 오고, 예.
맞아.
그리고 썬팅을 하면 되게 뜨거운 거예요.
맞아.
그걸 못 막아주는 거예요.
다 자외선이 이렇게 완벽하게 막힌다.
네. 그 소비자분들이 모르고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 이 무조건 꺼멓다고 그래가지고 이 자외선을 막아준다?
네. 네. 네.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아, 그래요?
그건 전혀 아닌 거예요.
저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지금 이 고객님 차에서 잠깐 그 탈거한 그 제품을 잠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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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잠시만요.
지금 떼어오신 거죠? 네.
예. 고객님 차에서 뗀 거예요.
네.
그러면 아까 요 카드가 색 없어졌죠.
아, 없어졌어.
햇빛을 안 봤으니까.
회복력이 빠르네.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얹어놔 볼게요. 이렇게.
잠깐만요.
자,
멀쩡한 거 한번 자.
예, 멀쩡하고
다시 깨끗해졌어.
아까 멍든 게, 예, 깨끗해졌어요.
없어졌죠.
이 여자 피부 좋다.
자, 올려놨습니다.
바꾸고 싶다. <laughs> 뽀샵인가?
자, 자외선을 켤게요.
네.
켜고 카드 여기죠.
네.
하나.
우와! <laughs>
자, 이거 좀 징그러워, 약간.
자, 1초도 버틴기지를 못했죠.
<laughs>
그럼 파비스 필름
대박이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필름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하나 했는데 이렇게 된
예,
하나 했는데
거예요, 지금?
예, 예.
이건가요?
저희 필름,
두 개가 뭐가 달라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요. 하나는 측후면에 시공하는 거, 하나 전면에 시공하는 건데, 전면에서 자외선이 제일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쵸.
그렇겠죠?
그죠? 그럼 이거 올려놓고, 올려놨습니다.
저거 좀 보라색이 없어진 다음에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고, 예.
없어진 다음에
이거 금방 또 없어져요.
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저는, 예, 조금만. 자.
근데 보라색이 빵 또 같이 찍힐 수도 있잖아.
왜
<laughs>
<laughs> 보라색이 빵 찍힐 수도 있잖아.
그러세요?
아, 없어졌다.
자, 없어졌죠?
아, 이 여자 회복력 진짜 빠르네.
자, 놨습니다.
자, 시간 조금 지났더니 잠깐만요.
네.
자, 또 깨끗한 얼굴로 돌아왔어요.
네.
예.
예쁘다.
자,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laughs> 요건 이제 파비스.
예.
예.
자, 켰어요.
예.
하나,
아유, 왜 그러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꽤 오래 하시는데?
여섯, 오, 여덟, 아홉, 열.
<laughs>
빼볼까요?
아, 그냥
그냥 봐도 보여요. 깨끗해.
이 차입니다.
이야. 잠깐만요. 여기 다시.
이 다시, 다시, 다시.
예, 예.
그대로 다시.
이걸로 다시.
바로 아니
들어가 있어요.
바로 다시.
잠깐 반반 하면 안 돼?
어?
반반.
예, 반반해도 됩니다.
아.
이거랑 반반 한번 넣어.
어머.
아, 오케이.
지금 반응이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자, 반반.
나 진짜 신기해.
반반.
이렇게 놨어요.
정확하게 반.
반반.
좋아.
자, 켜겠습니다.
네.
자, 켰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저희 쪽에 더 갖다 놔야 돼. 여기 갖다 놨으니까 저희 쪽에 갖다 놨어요.
빼보세요.
아홉, 열.
뺄까요?
오, 진짜 신기해.
우와.
대박. <laughs>
보셨어요?
<laughs> 저기 오늘 고생 많으시다, 이분.
그러니까 쉽게
아, 이분도 약간
네.
지금 여기서 나온 이 자외선을 그냥 얼굴에 그냥 생으로 막고 있었네.
출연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
네.
그죠?
되게 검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거를 두 겹으로 해서 한번 해서 실험을 한번 해볼까요?
아, 두 겹으로?
접어서요?
네, 반을 접어서.
너무 자신감 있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사장님의 넘치는 자신감.
네.
<laughs>
이렇게 해놓고 아까 저희 쪽에 안 했던 데다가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안 했던 데다가
네, 네.
놨어요. 자, 키했습니다.
두 겹이면은
올려놨어요. 하나, 둘, 셋, 넷, 5,000원 줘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짜란!
야, 조금 약하기는 해도 뚫리네.
아.
네.
근데 이거를 그렇다고 두세 개 바를 순 없잖아요. 저렇게 어두운데.
이러고 어떻게 다녀요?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니까요.
살짝만, 예, 자 보세요.
네네.
여기다 이렇게 빛을 쐈어요.
네.
근데 빛을 쐈는데 얘는 통과를 하고 있어요.
똑같은데?
빛과 자외선이 같이 밑으로.
아.
근데 저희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 이 빛을 잘 봐보세요. 어? 밝아졌죠?
네.
요 빛이 되게 밝아졌잖아요. 봐보세요.
네.
보세요.
아, 약간 얘는 그냥 비닐처럼 이렇게 통과하는 거고 얘는 약간 거울처럼 이렇게 반사가 되네.
얘는 같이 다 통과되는 거고, 예, 통과되는 거고, 얘는, 예, 요렇게 밑에 빛은 들어와 있어요. 밑에 빛은 들어와 있는데 이 자외선은 막아주니, 안경으로 말하면 얘는 여러 겹을 꼈는데도 불구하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얘는 쫙 밀어내는 삼겹을 끼고 있는 거예요.
오. 지금 되게 멀리서 왔잖아요.
네.
새벽 운전을 해가면서 안 보이는데 어때요?
네.
좀 뿌듯할 것 같아.
기름값 <laughs> 벌었네요.
기분이 어때요? <laughs> 기름값만 벌었어. 더 벌었지.
기름값이 아깝지 않은 거죠. 그쵸?
예.
예.
이따가도 내려갈 때 저녁에 내려가나요?
네.
저녁에 잘 보이겠다. 올 때랑 갈 때랑 다를 거 아니에요, 시야가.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 그 저기 차놀자 저기 뭐죠? 그 카페나 이런 데다가 한번 좀 올려봐 줘요. 솔직하게.
네.
여기서 이렇게 찍을 때는 막 보라색 보고 되게 신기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별거 없었다. 전이랑 뭐 똑같았다 라고 하셔도 되고, 어차피 뭐 그렇잖아요. 예, 아니면은 야 이게 진짜 다르다.
<laughs> 그렇잖아요?
예, 지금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니까.
네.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아이 거기서 카메라 입고 해갖고 막 얘기할 때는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타보니까 별로더라.
<laughs>
내지는 야 이게 정말 좀 다르긴 다르더라. 옆에 보이는 것도 다르고, 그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뭐 에이
이거 다 신기해가지고 다 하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고, 열에 한 분은 또 뭐 사기네 어쩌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고,
확인하고 싶고 막.
네.
막 그럴 수 있는데, 여튼 보시는 분들이 다 신기해하시고 이 파비스 제품 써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네, 지금 전면 썬팅이 돼 있나 <laughs> 지금 계속 그 생각하고 있는데, 한 번 정도한테만 좀 더 쏘시죠.
쏘시죠?
요즘 좋은 걸로, 같은 걸로.
네. 네, 가능합니다.
저 너무 흔쾌하게 네 하시는데?
아, 너무, 너무 흔쾌하게 하니까 재미가 없는데? <laughs>
약간.
그러면 한 분한테 더 이제 풀로 시공을 해드리는 걸로.
네. 네.
그러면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파비스라는 어떤 브랜드를 조금 알려야 되니까 파비스 가지고 우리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삼행시를 잘 지어주시면 우리 대표님 이거 보시고 그 중에 한 분 선택하시는 걸로.
어떻게 하면 돼요? 나 할 거야. 진짜 할 거야.
네.
예, 가장 잘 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에게 또 이제 차종 상관없죠.
예, 상관없습니다.
막 25톤 트럭 이런 것도 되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막 픽업 트럭 이만한 거 오는 거 아니에요, 막?
아, 다 돼요? 다 돼요.
네, 상관없습니다.
다 된답니다. 다 된다고 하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내 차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 영상 밑에 댓글로 파비스로 삼행시를 멋있게 지어주시면 우리 대표님이 그 중에 한 분 뽑아서 연락을 드려서 시공을 해드리는 걸로. 파비스에 대한 댓글은 딱 100분까지만, 선착순 100분 안에서 저희가 선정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와, 밖에 눈이 와요. 예, 눈이 이제 막 내리기 시작하죠. 전에 저희가 다른 업체에서 그 좀 저희 차놀자 보고 연락했어요 라고 하면 할인해 주시는 이벤트를 좀 했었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어떻게 좀 진행이 가능할까요?
좀 더 쏘세요.
가능합니다.
오.
뭐 한
쏘세요. 쏘세요.
50%?
아유,
<laughs> 네.
20% 정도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저 정가에 20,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한 5에서 10% 정도는 할인해 주시잖아요. 그쵸?
네.
예. 그러면 그거에 한 2배 정도, 한 20% 정도.
그러면 차놀자 보고 왔어요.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저희가 이제 자막으로 전화번호를 내보내 드릴 거예요.
응.
아, 네네.
예, 이 전화로 전화를 주셔서 차놀자 보고 연락했는데 제 차가 무슨 차예요? 예, 저 시공하려고 해요 라고 하면 다 이쪽으로 오셔야 되나요?
아니요, 전국에 예, 전국에 또
그쵸? 예.
오.
대리점들이 있어서 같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대리점하고 연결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그쵸?
친구들한테 얘기해요. 20% 할인해 준다고.
와, 그러면
네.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있습니다.
전라도 이때.
예.
예,
자, 이쪽.
새거 같아. 새거 같아.
<laughs>
짝짝짝짝.
두 분은 좋아서 막 박수를 치는데 나는
아이 기뻐.
예.
아, 이제 다 아직 안 끝났는데.
<laughs> 아니, 아까랑 너무 다르잖아요.
<laughs>
아까 여기도 없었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얼만큼 된 거죠, 대표님?
약 한 80% 정도
아,
거의 다
작업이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아,
끝났네.
예.
뒤쪽만 이제 마무리하고, 아, 말리고 계시는 거구나.
네네네. 네네.
아.
어때요?
제일 중요하지 뭐.
일단은 제일 만족스러운 게 앞에서 안이 안 보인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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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안 보인다는 거?
<laughs> 역시 안 보이는 거 좋아한다.
<laughs> 아, 그 전보다 더 진하게 한 건가요?
내 스타일이야.
전 필름보다?
앞전에는 전면에는 썬팅이 안 돼 있었고요.
안 돼
예, 예,
아, 진짜
있었어요?
예.
눈부셨겠다.
네, 선글라스 쓰고 다녔어요.
앞으로 그러실 일 없습니다.
야, 전면 썬팅은 진짜 티 많이 나는데, 한 거랑 안 한 거랑.
네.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아까랑 다르고 약간 새 차 뽑았을 때 그 느낌일 것 같아. 좀.
그러니까.
좀 세차된 것 같아요.
아, 좋겠다.
그냥 우리 엔진 오일만 교환해도 차 막 달라진 것 같은 그런 그냥 느낌적인 느낌?
<laughs> 예.
근데 타고 가면서 굉장히 뿌듯할 것 같은데.
약간 다른 차 타는 느낌일 것 같아. 이거 갑자기 없다 생겨서.
그러니까.
그러게요.
어때요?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봐요. 느낌이.
일단은 뭐 안이 안 보인다는 게 가장 좋고.
<laughs> 안 보이는 거 하나에.
근데 아까 그 실험 영상 보여주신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네.
그 여자친구도
되게 타보고 싶을 것 같아, 빨리.
피부에 좀 예민해서 여자친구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여자친구 몇 살이에요?
동갑이에요.
몇 살이죠 지금?
25살이에요.
올해 25.
네.
크, 좋은 나이네.
몇 년생이지?
95년생이에요. 돼지띠예요.
아, 95년 돼지띠.
저번에는 저희가 코오롱 모빌리티에서 이렇게 저희한테 이벤트를 해주시고 이번에는 파비스에서 이렇게
또 쌌죠 거기서도.
네.
이벤트를 해주셨는데 저희 차놀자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 이벤트를 해주시고 싶은 업체분들 있으시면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는 착한 사장님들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만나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나도 덕보가.
저희 막, 예, 전국으로 다 다니니까요. 예, 혹시나, 우리 제품도 괜찮은데 한번 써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희 여기 또 메일 주소 나갈 거예요. 이쪽으로 연락 많이 주시고요. 뭐 한 3, 4시간 정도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지금 진행을 했는데, 사장님 어떠세요, 대표님?
저희 같은 이 조그만 업체들은 TV 광고라든지 어떤 광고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조그맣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조금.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이런 계기가 돼서 이런 프로에 저희가 나갈 수 있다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 저희 큰 도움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또 저희 제품으로 인해 갖고 이 고객분 계시지만
네, 네, 네. 네.
좋게 만족하시고 하니까 저희도 너무 기분 좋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예,
서로 서로 좋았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서로 좋아야죠, 서로. 예. 다음에는 또 어떤 업체에서 우리 차놀자에게 어떻게 연락이 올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여튼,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업체에 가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제품, 또 더 좋은 어떤 뭐 시공 이런 것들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오늘 하여튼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차놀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네.